어, 얘는 좀 빡세다. 와. 아, 잠깐만, 나 갑자기 체력이. 하, 야, 이걸, 이걸 어떻게 매주 하냐? 조금 힘들지도? 아니야, 돈 보고 근데 힘내야 돼. 얘네 보니까 한번 이렇게 똥꼬쇼 하면 막 팔천만 원. 어, 뒤질 것 같아요. 어. 이십 대 시절에 나면은 모르겠는데, 와, 지금의 나는 나 너무 힘들다. 어, 뭔가 상자를 먹었는데? 뭐지? 어우, 힘들어. 뭐냐? 어, 이것이 바로 좀 더 고급 반지가 나온다는 그것인가? 까볼까요? 고? 핫! 핫! 어? 어? 나 이 상자를 처음 먹는데 바로 리레 사렙이, 어, 쌀먹하러 가야지. 와, 나이스. 와. 아, 진짜 이게 뜨네. 기대를 전혀 안 했는데.